오늘은 30일이에요. 30일 수요일. 이제 내일 밤에 비행기 타서 내일 모레 11일 날 이제 서울에 도착하는데, 오늘 아침도 람부뜨리 거리에서 인사를 드리고, 저번에 한번 갔던 그 산책로를 한번 가보려고 해요. 거기 타마삿 대학 쪽으로 해서 이렇게 한 바퀴 돌까 합니다. 아침도 먹을 겸. 동대문은 벌써 열었네요. 부지런합니다. 한국 사람들. 한국 분이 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여기 주무시는 분도 있는데, 어젯밤에 또 비가 좀 왔었나 봐요. 물이 고여있네요. 일단 선착장으로 가야 돼서 이쪽 우측으로 돌았습니다. 여기 우리들이 아니라 햇사랑에서도 유명한 나이소이 국수가 여기 있어요. 선착장 바로 앞에. 이게 나이소이 국수. 길 건너겠습니다. 저기 앞에가 나이소이 국수. 나이소이. 저쪽 끝에 보니까 쿤댕 꾸어이자 유안. 갈비국수 안 먹은 지 오래됐는데 한번 먹어볼까? 근데 너무 비싸가지고 이제 선착장으로 가보겠습니다.
การสอบของ
지금 문 여시나 보네요, 다들.
อีกทีหนึ่งคือยังไง ราชการคน15 วันเนี่ยถ้าหากว่าไม่เกิดจะเป็นโทษเนี่ยนะคะว่ากล่าวตักเตือนภาคทัณฑ์ ลงขั้นเงิน เดือนล ดขั้นเงินเดือนเนี่ยนะคะ อันนี้ก็ขึ้นอยู่กับความเห็นของคณะกรรมการสอบสวน ก็ยืนยันว่าทางจังหวัดนครพนมนะคะ ท่าน รองผู้ว่าบอก เลยว่า ทางจังหวัดเนี่ยไม่ได้ละเลยค่ะ
저 아저씨 그때도 있었던 것 같아요. 부딪힐 뻔했어요. <laughs> 지나가는데 얼굴 나왔을지도 모르겠네. 저분이 항상 제일 먼저 여기 열더라고요. 저도 몇 번 마주친 것 같아요. 이렇게 하면 선착장이 보입니다. 파라아틱. 몇 시서부터 하나 볼까? 오늘 tourist 배 타고서 한번 돌아다닐까 지금 생각 중이거든요. 언제부터 하는지 모르겠네. Timeline이, 저 tourist timeline이 없나? 6시부터 배는 있는데 tourist가 없네.
오렌지 라인 뭐 이렇게 여러 가지 있어요. 8시 30분서부터 있네요. 여기 파라아틱서부터는 8시 30분서부터 시작이 되고 사톤에서는 9시부터 tourist 배가 있네요. 지금 우리가 N13번에 있거든요. 지금 파라아틱. 여기서 이제 여기 tourist가 표시된 거는 여기 있는 데는 쓴다는 겁니다. 다른 오렌지 라인이나 다른 그 뭐야 색깔에 있는 배들은 굉장히 많이 서요. 중요한 관광지들만 쓸 수 있게끔 돼 있네. 환불 안 된다고 돼 있네. 하여튼 이쪽으로 들어가서 왼쪽으로 돌면 이제 산책로가 있어요. 그쪽으로 한 바퀴 삥 돌면서 타마삿 대학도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가 파라아틱 선착장이고요. 이쪽 길로 이렇게 산책로 겸 운동할 수 있는 강변로가 사람이 걸을 수 있게끔 돼 있네요. 물이 더 올라왔나? 지금 북부지방이 홍수가 져 있는데 북부는 이제 비가 그쳤거든요. 근데 이게 이 태국이라는 데가 계속 내려와요. 조금 노란 깃발 배가 지금 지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방콕 이쪽으로 다 모여가지고 비가 많이 이제 안 오더라도 이 물은 계속 강물은 수위가 올라가게 돼 있는 뭐 그런 시스템이더라고요. 그러다가 비가 한번 오면은 넘치고 홍수 나는 경우도 있는데 이제 건기가 시작되니까 아무래도 이제 줄겠죠. 날씨는 좋습니다, 오늘도. 배가 한번 지나가니까 물살이 그냥 엄청납니다, 지금. 저기 운동하시는 분도 있고, 지금 여기 보트 선착장에 들어오네. 저건 오렌지 깃발. 저쪽으로도 가는 거고, 양방향으로 다 가요. 이쪽에. 야, 물살이 쳐가지고 막 벽이 막 튀길 정도로, 물이 벽에서 튀길 정도로 이렇게 막 출렁거립니다. 리바 수아라. 여긴 개인적인 배들도 있고 그렇습니다. 이쪽 다리 쪽으로 오면은 계속 강변은 여기서 끝나고 일반 도로로 해서 대학교 쪽으로 가려고 합니다. 이렇게 하면 일반 도로가 나오고 저기 앞에 보이는 게 대학교예요. 타마삿 대학교.
여기는 국무원 사무실 제1 국무원 제1 사무실이라고 하는 데가 있네. 뭐 유명한 좀 힘 있는 사람들이 있는 데입니까? 여기 타마삿 대학교 정문은 아니고 후문쯤 되는 것 같습니다. 이쪽으로 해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타마삿 대학 내에 들어왔고요. 이쪽에 들어온 이유는 여기 경치도 좋지만은 이쪽으로 지나서 또 선착장이 하나 있는데 그 앞에 맛있는 그 돼지국밥이라고 해야 되나? 돼지 국수? 뭐 해야 되나? 그런 걸 팔아요. 여기는 이제 학식당 겸 음료수 그런 거 파는 데고, 여기를 갈까도 생각했는데 여기보다는 저번에 처음 먹었던 그곳이 노점이지만 맛있을 것 같아서 그쪽으로 가볼까 합니다. 그리고 여기 와서 커피를 한잔 하려고, 커피나 음료수 해요. 이쪽 타마삿 대학도 꽤 유명한 대학인데, 이쪽으로 지나고 있습니다. 타마삿 대학을 지나고요 있어요. 예전에 친구가 지인이 여기 뭐 사업차 한번 방문해야 된다 그래가지고 근처까지 와본 적이 있었는데 저는 들어가진 않았고 이런 데가 있습니다. 먹을 수 있는 데도 있고 좋네요 여기. 타마삿 쪽에 저쪽 편 이제 문이 보이네요. 크롱타이 뱅크도 있고, 뭐 학교 내에 우리나라도 그런 게 편의시설 많이 들어있는데 여기도 그런 게 많네요. 북스토어도 있고 서점도 있네. 나오면은 이렇게 상점가도 있고, 이렇게 노점 식사하는 데도 있습니다. 제가 먹으려는 데는 저 아저씨가 자리 피는데 거기서 먹으려고요. 지금 하는 거겠지. 스님이 지나가시면 뭘 잔뜩 사가지고 가십니다. 사가지고 가신 건 아니겠지. 탁발 받으셨나? 지금 저는 밥으로 해서 지금 피셋 해서 먹으려고 합니다. 그때 이걸 얼마 주고 먹었나? 기억이 잘 없네요. 65밧이었나? 70밧이었나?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먹고서 물어보면 되겠죠. 아침 식사 하겠습니다. 제 생각이 맞았어요. 65밧이었습니다. 아, 싹 비었습니다. 여기가 타프라찬 선착장이네요. 그 앞에 바로 나오자마자 왼쪽에 있는 돼지부속 국수도 되나봐요. 식당가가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 카페 아마존이 있네요. 근데 불은 켜져 있는데 아마 영업 전인 것 같습니다. 선착장 이렇게 생겼어요. 문이 그쪽만 폐쇄된 거네. 여긴 열렸습니다. 6시 30분부터 시작이네. 들어가서 커피 한 잔 마시고 가겠습니다. 스님들이 다른 데도 이동을 많이 하시네요. 지금 저 깃발은 노란 깃발 색이네요. 우측으로 가는 거. 옆에 저건 hop on hop off라고 되어 있는 거 보니까 저건 tourist 배고요. 여기가 좋네요. 여기 그래서 좀 이따가 tourist 배 타고 갈까요? 200바트. 어차피 오늘 하루 종일 하기로 했는데 8시 반까지 1시간 반 남았는데 어떻게 할까 좀 생각도 해보고 그러겠습니다. 타창 피어까지 왔습니다. 여기까지 좀 걸어오는데 뭐 얼마 시간 안 걸리고요. 여기서 tourist 배가 출발하는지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여기가 그랜드 팔레스, 그러니까 왕궁이랑 바로 붙어 있네요. 여기 지나서 쭉 나가면은 그냥 왕궁입니다. Tourist 티켓 사가지고 지금 배를 탔는데 여기 에어컨이 나오는 tourist 배네요. 좋은 배는 이렇게 크고 좋은 배가 있습니다. 파나요시라는 선착장에 와 있는데요. 여기가 왕랑 마켓하고 연결돼 있어요.
오늘 진짜 덥네요. 날씨가. 왕랑시장 한번 가보겠습니다. 왕랑 피어에 내리면은 이렇게 좀 시장 입구로 들어가는 길이 있네요. 여기 아케이드가 되어 있는 왕랑시장입니다. 근데 여기가 왕랑시장 맞나? 아, 이렇게 뭐 간단히 식사할 거리하고 아기자기하게 꾸며져 있네. 왕랑시장. 소이 왕랑 들어가야 되네. 왕랑 소이. 이쪽, 아케이드가 쳐져 있는 왕랑시장 이쪽입니다. 이야, 여기 왕랑시장입니다. 옛날 한국 그 재래시장 이렇게 파라솔 쳐져 있고 막 그랬던 분위기. 근데 약간 정돈된 사람들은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그런 분위기입니다. 옛날 생각나고 좋네요.
ร่วมบริจาคซื้อหนังสือให้กับเด็กนักเรียนที่จังหวัดอุบลได้
저희 왕랑시장 주변에 이렇게 다 돼 있습니다. 이렇게 길도 이렇게 나와져 있네. 나무 길이. 왜 이렇게 했지?
잘못 들어왔네. 이 음식점 <laughs> 들어가는데요. <laughs> 좀 있으면 배 시간이 되는 것 같아가지고 지금 파야녹 거기 pier로 가고 있습니다. 길 찾아서 파라녹 pier에 왔습니다. 한 10분 정도 남은 것 같은데, 예, 여기 오렌지 배도 여기서 씁니다. 지금 사람들이 이렇게 내려오고 있네. 어이구, 여기서 사람들 많이 내려오네. 저는 이거 타고서 저기 flower market? 거기 한번 가보려고. 또 마켓 재밌네 여기. 여기는 파라녹 선착장인데 tourist 그래서 기다리고 있어요 다들. Tourist 배만 기다리는 waiting zone인 것 같아요. 게이트가 있어가지고 문 열어줘야 들어갑니다. 타마랏에 왔습니다. 저게 왜 왔냐면은 여기 costume, 타이 costume이고요. 여기 지역이 좀 old한 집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나가다 보고서 한번 와봤어요. 그리고 스타벅스에서 <clears throat> 좀 커피 한 잔 마시고 가려고 왔습니다. 여기 스타벅스가 있고요. 여기 바로 타마라 pier 바로 앞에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무슨 costume, 타이 costume 마켓이라는데 어떤 거죠? 타이 물건 많이 파나? 서브웨이도 있고 신식이네요. 뭐 옛날식이 아니네. Pier 들어가는 입구. 이런 물건들 파네요. 타이 전통 수공예품 만들어 파는 건데. 아, 여기가 이제 cosmetic인가 봐. 아니, costume.
ผมเห็นหน้าดิบมันแล้ว
어, 왓 타마핫이라는 절이에요. 선착장에서 그 타이 수공예품 판매점 지나서 쭉 오면 있네요. 여기는 뭐 똑같은 데 같아서 일반 불교 사원이니까 뭐 여기도 뭐 안에 절 같은 거 똑같이 있겠죠. 한 바퀴 두러 볼 시간이 없을 것 같네요. 다시 가야 될 것 같아서. 그러니까 수공예품 업장이나 한번 둘러보고 가보려고 합니다. 스타벅스에서 커피는 못 마시겠네요. 이런 수공예품 이 전시장에 no photo로 돼 있네. 괜히 포토 찍었네. 잘못했네. 여기 음식점도 있고. 선착장으로 돌아갑니다. 30분마다 배가 있으니까 뭐 보고 싶지 않으면 그냥 금세 보고 나가면 돼요. 다시 왔습니다. 타 마하라. 타가 선착장이라는 뜻이에요. 역에 왔습니다. 여기서 사판탁신역으로 가가지고 바로 옆에 있어요. 시내 쪽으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아속역 쪽으로. 쪽으로 오면은 이제 BTX역으로 갈 수 있는 데가 있어요. 사판탁신 스테이션이라고 돼 있죠. 그냥 BTS 사판탁신역으로 올라가서 아속역 가는 표를 끊겠습니다. 43밧인가? 47밧인가 주고서 아속 가는 티켓 샀어요. 여기 물가치고는 좀 비싼 겁니다.
โดยสาร โปรดทราบ รถขบวนถัดไปจะให้บริการถึงสถานีปลายทางสนามกีฬาแห่งชาติ ผู้โดยสารที่ประสงค์จะเดินทางไปพร้อมกับรถขบวนนี้ กรุณาเข้าแถวรอบริเวณที่
여기가 아속으로 가는데 어떻게 가는지 모르겠네.
The next train
전철에 탔습니다. 살라댕역에서 갈아타는 줄 알고 내렸더니 그냥 계속 타고 가면 아속역까지 가는 거였어요. 잘못됐네. 시암역에 왔습니다. 여기서 아속역 쪽으로 가서 터미널 21 들렸다가 거기 점심 먹고 그렇게 움직이려고요. 여기 CM센터에 있네요. 거기 새로 생겼나?
아속역이네. 아니, 아속역 가려면은 이쪽 실롬 라인으로 녹색 이쪽 타야 됩니다. 아속역에 도착했습니다. 바로 앞에 터미널 21이 보이고요. 여기 아마 환전하는 것도 좋을 것 같은데 아속역 슈퍼 리치인가? 거기 있는 것 같은데 돈이 모자랄 것 같으면 현찰로 좀 환전 좀 하고, 그리고 여기서 좀 쇼핑 좀 하고 그러고 가려고 여기까지 왔습니다. 피어 21에 왔습니다. 터미널 21에서 카오카무하고 오리 로스터 덮밥 두 개하고 passion fruit까지 3개를 시켰습니다. 오늘의 점심입니다. 아속역하고 나나역 중간에 있는데 나나역입니다. 여긴 예전에 꼬이 혹인가? 제스인가 거기에서 있었는데, 그때 로얄 벤자죠. 아마 저 건너편에 있을 겁니다. 저쪽 건너편에 로얄 벤자 그쪽에 있었는데 그게 첫 방콕이었죠. 제가. 여기 참 옛날 생각 많이 나요. 아마 저 건너편인데 한번 로얄 벤자까지 가볼까요? 한번 올라가 볼까? 야, 에스컬레이터까지 있네. 나나역입니다. 이쪽 내려가요. 옛날에는 내려오자마자 여기 좌판이 쫙 깔려 있어가지고 사람들이 이상한 약도 팔고 막 그랬었는데 지금은 뭐 많이 정돈된 것 같습니다. 이쪽.
이쪽 돌아서 아마 요 사이로 들어갈 거예요, 아마. 맞나? 이쪽으로, 이쪽이 아닌 것 같은데. 딴 데인가? 여기 벌써부터 이렇게 러시아워는 정체가 너무 심한. 아무래도 그냥 가봐야 되겠습니다. 완전히 바뀌었네요, 여기부터. 어딘지 어딘지도 모르겠네. 나나역 들어가서 다시 숙소로 람부뜨리로 가겠습니다. 뭐랄까, 전철도 좀 싹 바뀐 것 같아요. 더 좋아지고 역도 더 이렇게 세련되게 만들어져 있네요, 지금. 한국보다 나은 것 같은데, 그치? 옛날에 좀 촌스러웠었는데 많이 좋아졌습니다. 이제 일정 다 끝내고 마무리하고 이제 들어가려고 합니다. 내일 일정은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은 지금 들어가서 좀 씻고 밥 먹고 일찍 자야지 또 내일 하루 잘 지내고 별 탈 없이 집으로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저기 아이콘 시암 보이네요. 들렸다 갈까 여기? 마지막일 텐데 오늘. 좀 생각 좀 해봐야 돼. 타마핫에 아까 얘기했듯이 스타벅스에 들어왔어요. 여기서 커피 한 잔 마시고 좀 노을 지는 거 보면서 있다가 나가보겠습니다. 이것도 언젠가는 추억이 되겠죠. 타마핫에서 있는 스타벅스에서 맛있는 커피를 마시고 있습니다. 이 순간 참 즐거워요.
ราชินี ราชินี For passengers alighting here, please stand by at the exit. โปรดใช้ความระมัดระวังขณะก้าวออกจากเรือ Please mind the gap between the boat and the pier.